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유준티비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는 건 알고 계시죠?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죠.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슬리필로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반적인 그냥 그런 베개가 아니라 내가 사용을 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백 일 동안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아니야, 나는 마음에 안 들어, 그냥 환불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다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써볼 수 있기 때문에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어, 상품이 의뢰가 왔을 때 아, 이거를 한번 해볼 만도 하겠다 싶어서 선택한 브랜드입니다. 딱 보시게 되면 그냥 일반적인 베개와 비슷해 보이네 해도 좀 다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디자인 특허를 받았습니다. 디자인 특허를 받았다라는 건 그만큼 고민이 많이 들어간 상품인데 육십팔 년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과 섬유와 물성의 전문 분야에 각각 그분들의 경력을 도합 육십팔 년의 경력과 노하우가 그대로 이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자인 특허를 받았기 때문에 모양 자체도 디자인 자체도 좀 뭔가 다르다. 그러면서 피부에 닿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눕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재 자체도 달라요. 일반적인 겉커버가 아니라 오가닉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자연에서 온 소재. 그러니까 중금속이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중금속 하면은 뭐 아릴아민, 포름알데히드 이런 부분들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는 이렇게 원형으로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육각형 형태로이기도 한 요 모양 자체는 이 홀은 머리 쪽 부분, 두상이 들어가는 쪽 부분이고 앞쪽은 이렇게 목이 뉘일 수 있는 부분, 옆쪽은 내가 누웠을 때 측면 쪽 부분인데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가 눌리지 않도록 전체적인 길이 자체는 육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너무 길지도 또 너무 짧지도 않은 길이감. 그러면서 머리 쪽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머리를 고정해 줄 수 있고, 그래서 정방향으로 누워서 우리가 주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은 목 자체가 C자 형태를 그대로 구현해낼 수 있도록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같은 경우에는 누워서 내가 잘 때 불편하지 않을까? 고정 형태이지만 옆으로 넘어가기 어려운 게 아니라 쉽게 넘어갈 수가 있는데 딱 잡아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저는 정방향으로 잘 수 있어서 좋았는데 이 부분이 잡아주는 게 조금 싫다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요런 부분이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왔을 때, 어, 쉽게 이렇게 넘어오되 이렇게 쑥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귀가 눌리는 부분을 좀 최소화하면서 높이 자체는 십 센티미터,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눌리지 않도록, 물론 체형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느낄 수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목을 잡아주는 C자 형태를 구현해내는 건데 높이는 칠 센티미터, 이쪽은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어, 나는 칠 센티미터 적당했어. 근데, 어, 이거보다 좀 낮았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투인원이라 그래서 양방향으로 이렇게 좀 낮은 높이에서도 뵐 수 있도록 앞뒤로 이렇게 디자인이 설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나는 이렇게 좀 메모리폼 베개인 것까지는 알겠는데 너무 딱딱한 거 아닌가, 또 너무 물렁인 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 메모리폼인데 초고밀도 메모리폼. 그래서 눌렀을 때는 좀 부드럽게 내려가지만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를 갖추면서 안에는 내구성 있게, 그래서 팔십오 킬로그램의 세제곱미터, 그래서, 어, 일반적인 오십오 킬로그램이 아닌 팔십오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성은 좋다. 그러면서 꺼짐 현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내구성 있게. 그리고 위쪽에 이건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네, 요거 피톤치드인데 <laughs> 이것도 저한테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베개 이렇게 칙칙 뿌리고 이렇게 위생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요것도 저한테 이제 보내주셨는데 요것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보여드립니다. 베개 커버를 하나 더, 어, 보내주셨어요. 자, 요렇게 색깔이 있는 다른 컬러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세탁을 해서 사용하다 보면은 하나의 커버가 좀 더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마침 이렇게 같이 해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지퍼로, 집업으로 되어 있어서 세탁을 하실 수 있도록 편하게. 근데 요거는 일반적인 부직포가 아니라 피유 커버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일반적인 생활방수 정도는 간단하게, 예, 들어가지 않도록. 물론 모든 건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부직포를 사용했을 수도 있는데 원가 절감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최대한 이 안에, 어, 땀이 스며들지 않도록 안에는 이렇게 메모리 폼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저는 이제 전체적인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베개 자체는 그렇게 많이 무겁지 않아서 저는 좋았고, 그리고 정방향으로 누워, 누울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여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참 좋았다 라고 저는 느꼈고요. 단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베개 금액 자체가 조금은, 조금은 조금, 어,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어, 아무래도 백 일 동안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환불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어, 실패 확률을 좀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은 내가 조금 이해할 수 있겠다, 좀 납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일 수도 있는데 에이에스 기간은 이 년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는 것도 알고 계시죠? 그럼 다음에 저는 또 새로운 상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